한국 사람들은 한국이 지금 잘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자각증세가 없어요. 뭐 좀 얘기하면은 국뽕이라 그러고, 과거 일본이 엄청나게 잘했는데 그때는 한국 진짜 형편없었어요. 한 30년 지나고 나서 한국이 엄청 발전했고, 근데 일본은 멈춘 게 30년 동안 멈추고 있었어요. 그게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는 거예요, 내부에. 노동 생산성이 미국의 반, 유럽의 독일의 반, 그래요. 한마디로 엉망이죠. 그게 일본의 시스템이 현재.
일본만큼은 이겨야 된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이명찬 박사님께서는 이미 한국이 일본을 넘어섰다고 보셨는데 어떤 이유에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역사를 크게 보면은 제3차 산업혁명, 제4차 산업혁명 이런 식으로 바뀔 때마다 주도하는 국가가 바뀐다고요. 앞에 2차 산업에서 흥했던 나라가 뒤처지기도 하고 그러는 흐름을 탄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아날로그 사회에서 디지털로 바뀌는 거, 이거는 엄청난 변화란 말이에요. 근데 그 디지털화 변신을 한국은 훌륭하게 했어요. 디지털 정부 랭킹 같은 거 보면은 전 세계에서 한국이 항상 상위권 top class예요. 그리고 실제로 외국인들이 한국 서울에 와서 한국의 기술력에 대해서 깜짝 놀라요. 아, 서울은 미래 첨단 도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 그만큼 한국은 디지털화를 아주 빠른 속도로 해왔어요. 근데 일본은 그게 거의 안 됐어요. 자, 예를 들면은 한국은 주민등록 등본 하나 뗀다, 주민등록 초본 하나 뗀다. 그러면 아무 데서나 뗄 수 있잖아. 전국 다 똑같은 포맷이 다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똑같은 양식의 주민등록 등본을 쉽게 내 컴퓨터에서 출력이 딱 된다고. 근데 일본은 그게 안 돼요. 그런 거 하나 떼려면은 지방자치단체가 1741개인데 1741개의 양식이 다 달라. 도장을 여기 찍고 아니면 또 여기 뭐 문구가 다 다르고. 왜? 하나로 통일 안 했기 때문에, 지방자치 자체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1741개가 다 다르대, 양식이. 이해가 안 가지요? 그걸 지금 하나 통일하려고 디지털 청을 만들었어요. 재작년 9월 달에. 그게 1741개의 지방자치제를 하나로 묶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려면은 이 디지털청에 어마어마한 리더십과 파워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런 파워가 없는 거야, 이 디지털청에. 이거 하나만 해도 어떤 일을 할 때, 지난번 코로나 대응할 때 딱 정확하게 나타났어요. 우리나라 코로나 대응에서 재난지원금이 100만 원씩 줬잖아, 1인당. 내 주민등록번호하고 딱 그 입력하는 순간 그 다음날 내 통장으로 돈이 딱 입금이 됐어요. 근데 일본은 어땠느냐? 그게 시스템이 안 돼 있어요. 정비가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돈을 줘야 되는데 어디에 줘야 될지 알 수가 없잖아. 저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통장 번호를 다 알아야 되잖아. 그걸 누가 하냐고. 1억 2천만 명이 넘는 그 사람을. 그걸 누가 하냐고. 그래가지고 일본 정부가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어마어마한 일인 거야.
설마 그 사람이 다
사람이 다 해요. 돌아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걸 덴츠라는 민간 회사에다가 어느 정도 7, 80% 정도 그 작업을 넘기는 거야. 그 예산을, 엄청난 예산을 줬어요. 그 덴츠 회사가 하청을 줘, 밑에다가. 하청을 주면서 삥땅을 해. 몇십억 정도, 100억 단위인가 뭐, 삥땅을 해. 얘가 또 밑에 또 2차 하청을 줘요. 그때 또 삥땅을 해. 걔들이 또 하청을 또 줘. 여기서 받았으면은 1, 2, 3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이게 도표로 딱 나왔어요. 그 일본 신문에. 그래가지고 그 삥땅한 그 액수까지 다 나와있더라고. 난리가 났죠. 근데 그게 그거만 그런 게 아니라 일본 시스템이 대체로 그렇다는 거예요. 여기 세금이 줄줄줄 다 새는 거야. 쓸데없는 세금이. 제일 밑에다 바로 직접 쏴버리면 될 거 아니에요. 그게 안 되는 시스템이 일본 시스템이.
그러니까 그 크레딧 카드를 가지고 있는 은행하고 정부하고 연결시켜버리면은 은행에다 돈을 딱 쏴주고 은행에서 크레딧 그 정보가 다 있으니까 통장으로 바로 넣어주면 된다고. 하루 만에 했잖아. 우리는 하루 이틀 만에 끝나는 거야. 근데 일본은 그게 다수 주는데 3개월 걸렸고 마지막까지 6개월 걸렸어요. 돈 주는데. 그런데도 그 돈이 정확하게 갔느냐? 사실상 그렇지도 않아요. 한마디로 엉망이죠. 그게 일본의 시스템이에요. 그 하나만 봐도 그렇다는 건데 다른 것도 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동 생산성이 미국의 반, 저기 유럽의 독일의 반 그래요.
거의 제3세계 국가를 보는.
그래서 지금 저기 태국보다 못하다는 얘기가 심심찮게 나와야죠. 시스템이 태국보다 못하다.
이창용 한은 총재도 이미 한국은 장기 저성장 구조에 접어들었다는 진단을 내렸잖아요. 그래서 일본처럼 한국도 장기적인 저성장에 빠지게 될까 우려도 있는데 어떻게 보시나요?
기술 혁신이 일어나게 되면은 꼭 그렇게 뭐 딱 저성장이라고 나는 보기는 어렵다고 보는데, 예를 들면은 이번에 우리 군산복합체 무기 만드는 업체 대박 났잖아요. 그게 앞으로 더 확장될 가능성이 너무 해요. 왜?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될 거고, 또 이스라엘하고 저기도 전쟁이 났잖아요. 이스라엘하고 팔레스타인하고 그게 이렇게 전쟁이 일어나면 무기가 많이 소요되잖아. 근데 거의 뭐 미국이 그냥 최첨단 무기는 다 들어가겠지만 사실 최첨단 무기가 쓰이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보니까. 그럼 우리 정도의 무기가 다 쓰이는 거예요. 근데 지금 러시아 때문에 그 주변 국가들, 특히 폴란드라든가 그 주변 국가들 있잖아요. 그게 전부 자주국방을 해야 된다는 긴박감을 느끼는 거예요. 거기 무기가 막 들어갈 거예요. 이거 생각도 못했던 게 수요 터지잖아. 자, 우리 한류 이것도 생각지도 못하게 터졌잖아. 그럼 우리는 그렇게 기술 혁신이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얼마든지 수출을 하면은 수출은 무한대가 가능한다고 많이 하면은, 일본은 내수시장은 빤하다고요. 갑자기 푹 느는 게보다는 오히려 조금씩 축소돼요. 노령화되고 인구 줄어들고. 근데 우리는 전 세계를 상대로 수출하게 되면은 이게 바운더리가 없어. 어떤 새로운 거 뭘 하나, 예를 들어서 AI에서 우리가 엄청난 걸 하나 제품을 만들어낸다. 전 세계에 엄청난 수요를 창출한다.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저성장이라는 거 딱 요게 고정적으로 가리라는 법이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반도체도 있고, 반도체는 앞으로 이게 얼마나 클지 알 수가 없어요. 왜? 과거에는 3차 산업 때는 석유가 핵심적인 자원이었지만 앞으로 디지털 사회는 반도체가 석유보다 훨씬 더 중요해요. 전 세계 반도체 없이는 아예 문명이 성립이 안 돼. 그러면은 중동이 석유 때문에 저 부자 나라가 된 거 아니야. 앞으로 반도체가 엄청난 우리를 먹여 살릴 가능성이 있다, 이게. 그러니까 전 세계가 지금 반도체 공장 짓느라고 난리잖아요. 과연 경쟁력에서 TSMC하고 삼성을 따라올 수 있을까? 거의 지금 일본은 10년, 20년 처져가 못 따라온다 그래요.
우리나라는 더 급격하게 저출산 고령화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잖아요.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는지.
이제 일본의 저출산은 아까도 지금까지 얘기한 거하고 맥락이 닿는데, 일본은 대체로 기업들이 아까 중소기업이 99.7%라고 했잖아요. 이 기업들은 대부분 국내 시장을 지향을 해요. 그러니까 대부분의 기업들이 일본 국내 시장을 지향하면서 기업을 활동한다는 거잖아요. 거기에서 인구 감소라는 거는 재살 깎아먹기 경쟁이 치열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엄청난 거예요. 도산을 해버리고 쏟아내고 하면은 살아있는 기업들은 건전해질 텐데 전부 다 재살 베어먹기를 하는 거야. 조금씩 조금씩 줄이면서. 그러니까 이게 기업들이 우울한 거예요. 성장은 전혀 안 하고 다들 후퇴, 조금씩 조금씩 후퇴를 하니까. 그게 일본의 현실이라고 본다면 한국은 어떠냐? 한국은 내수시장이 주가 아니잖아요. 대기업들이 대부분 수출기업. 우리 한류만 해도 그렇잖아요. 드라마만 해도 그렇잖아요. 국내 시장이 아니고 전부 전 세계를 시장을 한다고. 그러니까 시장이 무한대라고요. 우리는 하기 나름이야. 그러니까 인구가 줄어드는 것이 그렇게 경제 활동의 시장 개념하고는 밀접하게 연계되는 건 아니라고. 일본은 1.37인가 뭐 그렇다 치더라도 단순 수치를 놓고 보면 한국이 압도적으로 심각하죠. 그런데 이 경제 활동의 시장 개념으로 노동인구 얘기를 자꾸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은 직접적으로 비교 대상이 아니다. 왜? 우리는 전 세계를 시장으로 하면은 그 시장은 얼마든지 무한대로 넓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요즘에 나오는 말이 대한민국 땅을 다 팔면 일본 전체를 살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이 높은데, 일본도 한때는 도쿄를 팔면 미국 전체 땅을 살 수 있다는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한국도 일본 부동산처럼 이렇게 붕괴되는 게 아닌가.
잘라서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이제 일본 부동산이 붕괴할 때는 정말 심각했어요. 버블이 너무 심했다는 거예요. 근데 과연 한국이 일본의 그때 버블만큼 버블 했냐? 지금 한국의 골프 회원권이 얼마나 갈까요? 10몇 억씩 갑니까? 아니잖아요. 일본은 골프 회원권이 평균 1억 5천만 원이었다니까 그때. 그리고 아주 최고로 비쌌던 데가 4억 6천만 원이라고. 그 40몇 억 골프 회원권이 그 정도였다니까. 그 버블은 지금 한국의 버블하고는 차원이 다른 버블이었어요. 그러다 그게 갑자기 정부가 제동을 거니까 160으로 달리다가 갑자기 브레이크 걸어버리는 건 마찬가지예요. 그게 일본의 현상이라면은 한국은 120 정도 달리다가 급브레이크를 쫙 밟았는데 이게 이제 넘어가냐 마냐 뭐 이런데 잘하면은 그거는 컨트롤이 되지 않나, 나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어떤 일본의 그 당시에 버블은 우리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엄청나게 거품이 심했다.
그러면 우리나라는 일본에 절대 뒤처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는 거죠.
그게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일단 한국의 교육이 일본 교육보다 훨씬 더 다이내믹하고 스피디해요. 내가 교토대학 알아요? 일본. 교토대학 하면 동경대, 교토대 이러잖아요. 교토대학에서 가장 노벨상 많이 나온 대학이 교토대라 그래요. 일본에서 명문대 중에 명문대잖아요. 거기에 교수가 내보고 뭐라는지 알아요? 박사님, 요즘 말이죠. 일본의 문부성에서 대학 교육 개혁 좀 하라면서 한국 대학 좀 보고 배우라고 공문이 계속 내려온다는 거예요. 한국 대학이 개혁을 잘했다고 보는 거예요, 일본에서. 고개 갸웃갸웃 하죠. 이게 뭘 말하냐 하니까 한국 사람들은 한국이 지금 잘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자각증세가 없어요. 외국인들이 다 하나같이 하는 얘기가, 한국 사람들은 자기가 볼 때 한국 대단한데 왜 한국 사람들은 다 자기 비하하느냐 이거야. 자국 뭐 좀 얘기하면은 국뽕이라 그러고, 그게 참 신기하다는 얘기예요. 나는 내가 일본하고 비교해서 보는 시각 있잖아. 과거에 일본이 엄청나게 잘했는데 그때는 한국 진짜 형편없었어요. 근데 지금 한 30년 지나고 나서 한국이 엄청 발전했고 일본은 제자리 걸음한 거야. 일본이 제자리 걸음하면 어떤 식으로 되냐. 퇴보하는 거예요. 제자리 걸음 이꼴 퇴보인 거야. 조금씩 조금씩 나가야지. 근데 일본은 멈춘 게 30년 동안 멈추고 있었어요. 그게 심각한 문제를 안고 있는 거야, 내부에. 근데 한국은 어쨌든 발전해 왔어요. 30년 동안 3배 이상 발전해 왔어요. 발전하는 데 있어서는 그게 활력도 있고 그게 생기도 있고 뭔가 이게 있어요. 근데 30년 동안 발전 안 해봐요. 그게 온갖 문제가 발생합니다. 30년 동안 운동 안 해서 성인병이 생긴 거나 마찬가지라고 보면 돼요. 근데 한국은 성인병이 없어요, 아직은. 선박 제조, 이것도 지금 LNG선은 한국이 거의 싹쓸이 하다시피 하잖아요. 벌크선이라든가 아주 저부가치는 중국이 다 하지만 고부가치 선박은 한국이 다 만들어요. 일본은 거의 선박 거의 접었다 해도 가능할 정도가 돼버린 거예요. 그 다음에 철강 산업도 일본의 철강 공장 문 닫은 데가 굉장히 많아요. 왜? 중국의 철강이 싼 가격으로 막 대량, 그 당시에 한국에도 엄청난 그 피해를 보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일본은 철강도 거의 무너졌어. 그 다음에 반도체, 그렇죠. 그 다음에 가전제품, 삼성, LG에 다 밀렸죠. 그 다음에 자동차도 이제 전기 자동차는 한국에 앞서갈 거예요. 요게 35년 시간이 얼마 안 남았죠. 한 10년 남았는데 이 사이에 일본의 지금 자동차 산업이 내연기관이잖아요. 이게 전기 자동차로 바뀌려면은 거기에 부품 산업, 중소기업, 하청업 이거 전부 다 싸그리 다 사라질 거 아니에요. 여기서 먹고 살던 350만 가까이 된다는 이 사람들 어떻게 되는 거야? 일본 경제가 휘청하는 거예요. 이래서 쉽게 이동 못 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그렇게 빨리빨리 잘 하더라고요, 현대가. 그래서 지금 그런 거 보면은 한국은 발빠르게, 그 다음에 결정적인 게 아까 얘기했잖아요. 한국은 디지털화가 돼 있는 거예요. 디지털화는 생산력을 높여요. 근데 일본은 한번 주민등록도 하나 떼러 가는 회사에 연찬해가지고 자기 고향까지 갔다 와야 돼. 이런 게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전반적으로 운전면허증 시험 보러 가가지고 이게 디지털로 서로 연계가 안 돼가지고 여기 가서 신고하고 저기 가서 하고 뭐 이사하면 전부 가서 다 신고해야 돼요. 이게 전 국민이 다 그런다 치면, 물론 이사를 그렇게 많이 안 하니까 어쨌든 디지털화로 인해 가지고 생산성이 2배, 3배로 많을 때 10배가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일본은 그게 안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한국하고 일본하고는 앞으로 미래 갈수록 차이가 날 거라고 보는 거예요. 특히 젊은 층들이 교육이 아주 아주 똑똑해요. 그 얘기는 진짜 많이 해요. 일본 사람들 내가 겪어봐서 알잖아. 일본 학생들보다 한국 학생들이 훨씬 훨씬 똑똑해요. 컴퓨터 디지털하고 영어 이 두 개에서 압도적인 차이가 나요. 한국하고 일본하고. 그래서 일본은 뒤처진다는 얘기가 정말 일본의 전문가들이 계속 그 얘기를 해요. 근데 안 돼요, 그게. 오늘 경제 원탑에서 참 재밌게 많은 얘기를 나눴습니다. 근데 제가 사실 오늘 많이 쏟아낸 내용들이 제 유튜브에서 많이 다루던 주제고 또 그걸 위해서 많이 공부했던 내용들이라, 그리고 제가 이제 일본의 정치 외교 이쪽이 전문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국제사회에서 반도체든 뭐든 전부 국제정치란 말이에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 어쨌든 이런 부분들을 제 채널에서 다 다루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열심히 할 겁니다. 제 채널도 좀 많이 찾아주시고, 제 채널명은 한일역전TV입니다. 많이 찾아주시고 구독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